둘 다 개다리.
와.
윤아도 시켜줄게 아빠가 그러면. 윤아도 하면 시켜줄게 아빠가.
어, 별거 다 하네.
개다리 하면 시켜줄게. 윤, 윤아도 해야지. 윤아도 빨리 해.
해봐.
윤아는 아빠 걸로 해줄게. 아빠 걸로.
아니, 개다리도 할 줄 아네.
윤아는 아빠 걸로 시켜줄게. 자, 개다리 한번. 하나, 둘, 셋.
개다리.
개다리.
어, 유, 윤아도 할 수 있어?
어우, 옷 찢어지겠다.
안 해.
우와. 우와.
오.
아, 싫어. 도망쳐 그럼.
지금 프랑스랑
엄마가 안 하는 거. 뽀뽀 뽀뽀해줘 나.
진짜 많이 차가. 아, 그거 뜯는 게 아니래요.
윤아 저 멀리 쏴봐.
와, 좋다. 가지한테 싸, 가지.
으아, 차가워. 근데 뚝 떨어질 거예요.
와, 아, 하지 마. 와, 우와, 와.
우와, 하나씩 잡아.
여기다. 야, 이거다. 와, 와. 아, 더워.
아, 차가워.
아, 나한테 맞지 마.
아, 윤, 윤, 윤아, 윤우 거는 누르면 계속 나가?
아니, 이거
아, 그렇게 해서?
아니, 나한테 맞지 마. 응. 아싸. 아. 증거. 가. 뭐야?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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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언니 상추
이, 일.
언니
날씨가 좋아야 돼, 날씨가. 잠깐만요.
올려놨잖아. 이걸 아무거나 신어.
이거 물 보여야지 뭐. 다 주저앉은 거 같아.
여기 있던 거 다, 다 터친 거야?
여기 있잖아요.
아, 거기 있던 거였어요? 물었다, 물었다.
윤아야, 맛있어요? 아, 머리카락 이렇게 머리카락 이게 다 딸려가네 이런 젠장. 뭐 저거 없어 끈.
수정아. 응?
일어나?
오.
눈 갖고도 아닌데.
왜?
우리 오빠 일할 때는 엄청 이렇게 그냥 잠을 못 자. 우리 오빠.
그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그건 문제가 있는 거지.
괜찮대.
일찍 자. 이모도 잠 못 자잖아.
공부해봐.
야, 제 시간이 아니 늦게 자도 제 시간이면 눈이 떠지.
빵 만들라고.
오, 켜졌다.
한번 더 불어줘.
저 풍선.
아, 하지 마.
<laughs> 아니, 윤우도 하면 되지.
쏴, 쏴, 빨리 쏴, 빨리 쏴.
도망가?
윤우도 하면 되지. 뭘 도망가니?
공으로 맞춘다 나는.
뭘 도망가니?
여기 여기 맞춰 보시지. 여기 구멍이 여기 맞춰 보시지.
아, 시원하다.
맞춰 보시지.
우리, 우리 들어가. 들어가. 그러면 이제 쑥 내려가지? 좋지?
누나,
아싸.
으아.
가방 벗고 타야지.
응, 가방 벗고.
라이딩 해볼게.
응, 해봐.
하나, 둘, 셋. 요!
솔직히 없어.
윤아께 센다.
어, 그러니까. 솔직히 없어.
야.
아, 진짜.
어이구.
오.
여기 다 이단.
윤아 여기 밟으면 되자. 여기 여기.
어, 안 나와.
아, 들어 이거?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어, 진짜.
물을 다 썼나 봐, 유나가.
아, 신발 물에 엄청 많이 들어갔어.
괜찮아.
난 밥 먹어. 이거 먹어.
잘 먹네.
너 누워 누워 누워. 오빠 밥 먹는데 뿌리면 안 되지. 거기는. 아빠 차에다 뿌려.
아, 차가워.
윤우야, 너 그거 팍 다 쓰러져.
아, 알아, 이거 누르면 되잖아. 얘한테 그만 줘. 저기, 저기, 뭐.
아, 차가, 차가, 이거 차가워. 아이, 차가워. 으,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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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으, 차가, 이 새끼야.
이번엔 나가. 아니, 앉아. 오케이.
어우, 시원하다.
야! 아, 너가 당했는데요? 아, 아, 내
다 한 거라고.
아니, 오세요, 그게 오세요.
맞아.
안 오네.
하늘소리 하늘소.
이렇게 같은데.
야, 수영해러 온다. 윤우 말 맞다.
엄마, 와, 신기하다.
장수 하늘소?
얘도 수영하려나? 올라올리.
야, 나도 나 이제.
어우, 튀어나왔어.
이제 구경해.
어, 튀어나왔어.
어, 내 거. 내 거.
구경해. 흔들어줘. 이렇게 흔들어줘.
터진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폭발했다.
화산 폭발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폭발했다.
아, 뜨거.
이거 봐, 윤우야. 이거 뚜껑을 만날.
고마워.
화산 폭발 멈, 멈췄어.
멈췄어? 어, 나와, 누나 나와.
아빠 먹고 싶은데. 엄마 아까 조금 했는데
누나 핸드폰에 빨리.
응.
갑자기 엄청 커졌네.
기다려, 기다려.
맞아.
누나 핸드폰에 빨리.
핸드폰을 왜 하라 그래, 유나 잘 노는데.
기다려, 할머니.
그래도 신나잖아.
뭐 뿌렸어요, 여기다가?
이제 소금 뿌릴 거야.
이제 뿌 윤경이 뭐.
집에 갔어. 이모 힘들대.
아, 야, 맥주 한 잔 하면 되겠다. 먹어.
야!
우와! <laughs> 야, 어휴, 어, 갔어.
자!
어휴, 어휴, 어휴.
아니.
전부. 어휴, 어휴, 어휴. 세상에.
으아! 으아!
야, 받아요.
어이구, 수영도 잘해요. 어휴, 어휴, 어휴. <laughs>
이거 아빠 거야? 아까 지나간 거.
아빠 차? 아니야, 아빠 차 아니야. 빙글빙글.
저보다 나는 저런 걸 더 좋아해.
아, 빨리.
뭘.
나 안 열어.
입에 먹을 걸 줘야 돼. 윤아야, 너 빨리 물놀이 하고 싶어서 그래? 추울 것 같은데, 근데 쿵쿵쿵쿵 두들기면 돼.
내가 더 멀리 왔지. 나 여기. 난 여기. 응? 어, 나 어디야? 나 여기? 내가 더 멀네. 넌 저 끝까지 가자. 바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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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와! 무서워! 와! 내 거야! 와! 내 거야!
해봐.
와! 아연! 아연 저쪽! 아연 저쪽!
<laughs>
아연! 나이! 뭐야! 나이! 아, 여보!
얼려물! 아유, 얼려물 여기! 그런
뭐 이거 눈에 아이 아이 이런 젠장. 티비 좀 자르려고 했더니.
먹어보니까 맛있는 거야.
너 안 줘.
어?
엄마 배고파.
음, 아빠가 이거 하고 있어. 좀만 참아줘.
엄마도 어제 밥 못 먹었대, 동아에서.
응. 국물도 먹어봐, 맛있지.
먹어봐.
먹어봐야 맛을 알아요.
안 맵지?
안 먹어보고 맛을 알 수가 있나?
매워.
조금 매워?
조금 매워도 먹어야지 기운이 세죠.
그래도 먹어.